바람 빨고.
갑니다. 불축수량을 줘버렸네, 그냥?
<laughs>
야, 좀 일로 와라.
마력의 진화 말고 보호의 진화 켜볼까?
영등 올라가는 신호는 없죠.
네.
따로. 마르기 진원 켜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근데. 마법제비 잡아야 되니까.
적중이 있어가지고.
어?
어,
다 맞나, 원래?
왜 맞지? 아, 원래 안 맞는데?
아닌데 원래 다 안 맞는데?
패치됐나 혹시?
그러면은 내가 좀 뒤로 데리고 와야겠다, 이거 살짝.
패치됐나? 아니겠지.
아니, 살짝 뒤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씨, 여기요.
시야에 안 보여요.
주신 거예요. 아, 주신 썼어요.
응, 보이지 않아요.
됐어요. 보온서 키고.
공신자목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나 한번 뜨겠다, 이거. 감옥의 바람. 날개지. 미션 영탱 안 꼬라 나오면은, 아, 진짜요?
떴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
알겠습니다. 스택 많이 쌓았습니다. 여기서 영웅템 나오는 게 근데 무기밖에 없죠.
무기랑 상이요.
상위. 상위.
아, 상의. 아, 맞네. 미션의 힘을 믿어보자. 밖으로 나갈 준비해야 돼, 이제.
네.
네.
나가, 나가, 나가.
풍 드릴게요.
네. 내가 받으러 갈게요.
암흑의 바람 끝나고 나갈 거.
네. 나 주신 썼어요, 저는. 주신 없어요.
네.
허,
회오리만 조심.
나 꽂는다 보다.
네. 한번 던질걸요?
알겠지?
날개기 피하고.
하!
어?
<laughs> 아,
나.
잠깐만, 바람.
감옥의 바람.
바람 나와. 오, 바람 나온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피하고. 감옥의 바람. 자, 집중, 집중. 날개기 피하고.
5.
활용.
거름 피하고. 카운터 세우세요, 러브님이.
네. 하나, 둘, 셋, 이동.
이동.
바람 여기 생겼다.
여기서 오케이. 조금 이동. 이쪽으로. 날개 피하고.
날개기. 바람.
던졌어. 얘가 나 던졌어. 얘가 나 던졌어. 던지고 뛰었어.
피하고.
연계기.
철벽.
연계기 뭐야, 씨. 어우, 씨.
어룡.
피하고.
어, 나한테 온다. 큰일 났다.
하나, 둘, 셋, 이동.
아, 이중 써야겠다, 이거. 이중 썼어요. 이거 안 썼으면 나 준비 죽어.
힐해야 돼요, 힐해야 돼.
힐중.
연계기 썼어. 넉백이 바로 공격만.
도핑 확인하시고.
번개 썼어요. 피하고.
네.
15m. 거룡 나오나? 이번에?
회오리 보시고.
날개기. 거룡 나오겠다.
핑 확인하세요.
네. 아파. 나 지금 만피 쉬어야 돼.
어룡.
네.
와씨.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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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하나, 둘, 셋, 이동.
이동, 이동.
와, 죽을 뻔했다, 씨.
어우, 씨, 아파, 아파. 여기서 자리 여기.
네.
그 기동 잘해주세요.
스킬 뭐 하나 올릴까요?
네네네. 뭐 올려야 돼.
활용.
차단.
어룡.
회오리, 회오리.
하나, 아니, 아직 하나, 둘, 셋, 이동.
하나, 대작한.
자, 신속.
어룡.
활용.
어룡. 하나, 둘, 셋, 이동.
못 봐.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야.
회오리.
회오리 너무 많아.
많아요, 좀 조심해요.
회오리, 저 피할게요.
활용.
어룡.
어룡, 어룡. 하나, 둘, 셋, 이동.
회오리 조심.
할게요, 이제.
네. 회오리가 하나 안 보인다. <clears throat> 나 아파.
아, 떴다.
어룡.
그냥 맞고 딜할게요.
나 죽을 거 없어?
하나, 둘, 셋, 이동. 어?
뭐야? 왜 맞임?
저희 떨어졌어요.
뭐야?
너무 늦게 불렀나 보다.
파면이나 넣었어요? 그런 거?
아니, 안 넣었어.
아, 그냥
넣으세요, 지금.
날개짓.
일어날게요.
조심.
너나 혹시 모르니까.
어이씨. 이게 죽는다고?
활용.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는데, 원거리로.
네.
와, 저 회오리 화벌이 나왔다.
던지면 던지면 됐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내롯 아니야.
어우, 쉣.
다행이야.
제로, 제로.
영웅 하나만 뽑아주세요.
알려주세요.
부활 중 해야겠다. 부활, 부활.
루드라가 28 오포를 줬습니다.
<laughs>
28이 아니고 2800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어포? 너무 빡센데?
의리님 어딨어?
루드라 옆에요.
<laughs>
딸피 때리는데 회오리 나왔어요.
루드라와 같이?
재물 바쳤다 이거. 루드라 옆에.
<laughs>
에, 재물 장난 아니다. 루드라 배에서 태어났어 지금. 사막여우가. 좋았어.
오호.
그거 누군데요 이거?
제가 했어요, 로스.
의리님.
영웅 나왔나요 일단은?
일단은 그 성태님, 탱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웅 나왔어요?
네네네.
오케이!
오.
드디어.
근데
영웅 나왔어요.
아, 근데 가죽 나온 거 아니겠죠?
링크 해주세요 링크.
맞네, 가죽상이네. <laughs> 씨.
아, 나 이럴 줄 알았다.
와, 진짜 이런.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나오겠다, 진짜, 씨.
네, 미션 클리어.
없어, 진짜.
그 다음에 건폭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나이스.
전투망치 그리고 이거.
아, 그러네.
오.
이런.
여러 개 나왔네.
<laughs>
나 잠깐만, 귀걸이 맞은 귀걸이네, 이거.
맞은 귀걸이 저건.
예, 맞음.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야, 매달림.
막 이것저것 많이 나왔네?
매달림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요?
에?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가죽 풀세트 하나 나왔네.
네, 아니, 난 두 개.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이제 3개 먹었잖아, 가죽. 저 먹은 건가요?
에?
저거?
뭐가요?
저거 가죽 먹은 거예요?
예. 없는 거, 없는 거.
끼는 없지.
없는 거, 없는 거.
아, 없는 거면 하나 먹네.
예.
루드라 가죽 풀세트네. 하나만 더 먹으면은.
예.
네, 하나 남았어요.
하나만 더 먹으면.
이제 장갑
졸라 웃기네.
하나만 먹.
남았어.
<laughs> 장갑은 첫 번째인가?
이겨라. 우리.
아, 늘문가?
건폭.
늘문 아니네.
오, 오솥이네. 유일이랑.
아, 웃어, 웃어.
그러네요.
와.
<laughs> 매달림 축하드립니다.
아, 졸라 웃기네.
감사해요. <laughs>
<laughs> 있어요, 이거.
아, 어이없어.
기다림 이거
괜찮을 것 같아.
네.
임시거래 되지.
네.
어.
그리고 임시거래 되니까.
빨리 먹어. 의리님 빨리 먹어. <laughs> 빨리 튀어. 여기 회랑 있어. <laughs> 빨리 튀어.
어처구니 없네, 정말.
<laughs> 가죽 하나 더 해야 돼요.
왜 가죽만 나올까?
아, 진짜 하나만 먹으면 돼. 뭐야?
진짜.
이제 셋.
장갑, 장갑?
네, 하나 남았어.
가죽 지금 현재 4개 먹었대, 4개.
<laughs> 4개
네.
진짜 어이가 없네.
먹었어.
아니, 가죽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야,
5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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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솥.
야, 가죽 여기 있었으면 진짜 행복하셨었겠다.
오.
그러게.
기분 좋겠다, 그분.
가죽 있었으면 그분 하나 빼고 다 먹었네.
네, 진짜 행복했겠다.
근데 우리 고정에 가죽이 없어가지고.
네, 맞지.
아이고, 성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지어 이거 중복으로도 안 나와, 이거는.
그러니까요.
오늘 옐로님 기다리고 있나, 오늘은?
기다리시는 듯?
아, 있네.
네.
어제 나가시던데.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했어요.
다 내일 봬요.
수고했습니다.
네.
그래요.
수고하셨어요.
네.
이거 온 김에 버프촌 맞죠? 버프촌?
네.
네.
나 회랑 못 탔어.
아, 파탈에서.
불편하네. 어.
부탁.